빨리 갔다가 혹시 정문 어딘지 아나? 몰라요. 그럼 꿈은 아예 집 갔다 옵시다. 집이 그냥 여기 붙어서 가면 된다는 것만 아는데
정, 정문 뒤. <laughs>
전기 터지기 전에 빨리 갔다 오죠. 다른 사람들은 살았을까? 내 예상으로 싹 다 죽었을 것 같긴 한데
아니요.
어?
뭔가 왜 살았을 거라는 희망이 있구나.
저기 길 아닌데? <laughs> 거기 아니야!
어디가?
뭔가 이상한 못 느꼈냐고.
또 생겼네.
팀원을 믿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다시 돌아왔다.
세상에.
<laughs>
인간,
저 가면도 있다.
뭐야.
가면이랑 만나시겠는데?
이거 뭐야? 암구, 암구, 염병하지 말고 암구, 암구.
<laughs> 누가 봐도, 누가 봐도 클론이잖아. 안구 이렇게.
빨리 도망가요. 이거 사람 아니야. 이거 사람 아니야. 빨리 집 가. 쫓아오지 말고 집 가.
<laughs>
거기 집 아니야.
뭔가 이상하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그쪽으로 간다. 그쪽으로 간다. 템 버려, 템 버려, 템 버려. 아, 됐어, 됐어. 아, 템 버려, 템 버려, 템 버려.
거기 집 아니야.
템 버려, 템 버려. 템 버려, 템 버려. 거기 맞아요?
길 아닌데.
아니라고. <laughs> 거기 길 아니라고.
이게 함선.
어디로 가.
거기 함선이야? 아니지. 아이고야, 도플갱어한테 죽겠어.
아니라고.
도플갱어 내가 가져갈게요.
예?
<laughs> 리얼. 아,
빨리 어디야?
도망쳐.
아니.
아, 이거 리방해야 될 것 같은데.
뛰어온다.
여기서 헤맨 게 시간이라 되는데 2시 반에 나. 여기도 아니고.
이진님이 후문에서 집 가는 길을 모르셔가지고.
그다음에 잠깐만, 얘네 왜 밖에 나와 있어? 그러고 보니까.
가면은 원래 밖에 나와 있지.
와, 깜짝아!
진짜 <laughs>
아, 놀래라! 아!
프로 스트리머.
거긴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고. 참가되면 진짜 환장하겠네.
어, 어, 매너. 오,
그래야.
그다음에
언제 집 가는 거야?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이거 대체? 여기 어디야?
여기서 술래잡기만 하고 있는데?
여기 어디야?
여긴 안 되는데.
진짜 눈 올 때 진짜.
여기서 가면이 거기 아니라고 해줘야 되는데. 이 사람 왜 저기 꼭대기까지 올라갔어? <laughs>
지금
뭐야, 이 사람.
원래?
근데
동전 뭐야? 네오가 안 터지구나.
그러니까 매우가 안 터지.
그니까.
여기 정문 뒤편이.
<laughs> 오, 드디어 찾아오셨어. 어, 메시체. 어머?
드디어. 거기는 <laughs> 있는 제스터가 있는데
<laughs> 어, 어.
이 사람도 틀렸는데.
흑인님 화면도 재밌네.
빠바바바 빠바바바바.
아이고.
왜 뭔가 함선 느낌인데? 아, 정문이네요? 왜 정문까지 왔지?
근데 거기도 길 아님.
차려놓고 이 사람 또 어디야 여기.
빠바바바바바 빠라빠 빠라빠파 빠바
아, 안녕하세요. 아, 이 사람들 길 못 찾았는 거 진짜 너무 웃기네.
아이고, 죽으셨네. 어, 돌린다.
빠바바 빠바바바바바. 어라?
제스터 돌린다.
예? 어? 제스터 소리 나는데?
맞죠?
야? 아니, 제스터 소리 나는데?
거기 제스터 있다고.
잠깐만. 예?
아,
Outside the box. 구경하네.
진짜.
이진님 지금 그거네. 정문 뒤편이네.
아, 찾았다. 아, 힘들었어.
여기 제스터 있는데.
아닌데? 와! 어디서 후기님이 척하려고 이 그지 같은 놈. 너 왜 이렇게 빨라? 너 왜 이렇게 빨라?
이제 슬슬 만날 때 됐는데.
얘 걸어오는 거 왜 이렇게 빨라?
그러네?
치킨! 아! 어, 얘네 뭐야?
거기 안으로 들어가면, 거기 안으로 들어가면 돼.
어, 예, 안녕하세요?
아, 그래. 제트팩 있으면 잘. 우와!
나 아직 살아있다. 나 아직 살아있다.
야.
아, 얘 또 뭐야?
아, 이야. 와, 이걸 사네. 어떻게 산 거야, 방금.
이게 블록버스터지.
어, 나 달리기 편이다.
별로 아버지.
제스터가 안 보여.
아, 이게 진짜.
또 닫았나? 아닌데?
집에 가자.
전 가면
왔다. 퍽, 염병하네.
어,
닫았네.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말로 하자. 얘들아.
아, 올라왔는데요?
<laughs>
아, 소녀도 있네.
안녕하세요. 아, 이 사람들 길 못 찾아.
아, 됐어.
오, 들어올 뻔했어.
어,
와, 못 깼네, 그래도.
어.
<laughs> 진짜, 진짜 챙기지 말라고.
제발.
야.
아이템 톱이에요.
자, 일단 100% 리방이긴 한데 한번 구경만 하고 가죠.
정문 가깝네.
근데
저기서 웃는 것 봐, 제스터.
이거 예상컨대 눈 열리면서 변신할 것 같은데 이거 어디
안에 들어오나?
정면 들어가시는군요.
아, 안에 들어온 건가?
와, 염병하네.
당연히 들어오지.
쳐버렸네, 게임이. 와,
<laughs>
소녀 소리까지. 소녀 어딨어?
아.
자, 이사 갑시다.
아, 진짜 너무 웃겼다.